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맛있다.
아이스크림? 그런 거 이제 이 세상에 없어.
아니, 아니야, 분명히 있었어. 아직 시원하고 또 엄청 달콤했어. 우리가 무대 끝나고 먹었던 그 아이스크림이잖아. 이 상상! 그리고 여기 널려있는 이야기들. 우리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다시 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 근데 그거 세상 끝나기 전의 이야기야. 세상은 잠들고 우리는 땅 위에 남아 하늘만 바라봐 모든 건 끝난 걸까? 산 아래 멈춰버린 돌, 지옥의 시작처럼 모든 건 멈춰버렸어.
신들은 떠나고 버려진 땅 위에 남아 메마른 눈동자 부러진 운명이여, 눈물도 말라버린 채 드러난 상처처럼 모든 건 끝나버렸어.
너도 내 손에 있는 아이스크림 봤잖아. 그래서 떨어뜨린 거 아니야? 다시 굴릴, 다시 일으킬, 다시 시작할 이야기만 있다면.
어떤 이야기든 어떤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라도 이야기가 있다면 우리와 닮은 이야기 다시 시작된다면 다시 돌을 굴려
음악이 흐르고 조명이 빛나던 그리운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게 채워질 거야. 이야기가 시작된다면, 다시 돌이 굴러간다면. 이게 우리의 돌 아니야? 우리 그 남자처럼 돌 한 번만 다시 굴려보자. 기억나지? 옛날 옛적에 돌 굴렸던 그 남자! 아주 먼 옛날 신과 인간이 함께하던 시절, 신들에게 미움받은 한 남자가 있었지. 인간보다 욕망이 센 신들의 잘못을 낱낱이 밝혀 하늘 아래 고한 남자 시지프스. 겁이 없고 대담했어. 너 시지프스, 거칠 것이 없는 인간. 신들은 어이없고 황당했지. 감히 너 따위가 신을 갖고 놀아.
길들일 수 없다면 벌을 내려야지. 아래 위를 모르면 벌을 받아야지. 교훈을 알려줄게 인간 주제에. 더럽게 힘들어봐, 더럽게 힘들어봐.
힘들어.
신들은 무거운 바위를 하나 내줬지. 그리고 쿨하게 말했어.
산 정상까지 바위를 굴려라. 바위를 정상에 세우면 돼.
별거 아냐, 한번 해봐. 이제보다 너무 가벼운 벌이야.
뭐야? 이게 정말 다야?
그래, 그게 다다 이놈아.
아, 그럼 thank you Lord.
그래, 뭐가 고맙느냐?
가자!
까마득히 높은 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굴리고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다와간다 기운내자. 굴리고 굴려 따라와. 까마득히 높은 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굴리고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다와간다 기운 내자. 오케이! 가자, 진짜.
자자자, 다시 굴려.
아, 조심해. 아, 이거 힘드네 참.
배우는 시지프스랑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매일 돌을 굴려야 하듯 무대에선 저희도 매일 캐릭터를 창조해야 되니까요.
힘겹게 굴려 올린 돌이 산 정상에 닿는 순간 다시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 배우들도 공연이 끝날 때쯤 그제야 완성되는 캐릭터는 막이 내리면 사라지고 맙니다.
이 스테이지는 지금 이 순간만 살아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괜찮아요. 우리 돌 굴리는 거 엄청나게 재밌거든요. 맞지? 자, 그럼 다들 그대로 돌아갈 준비 됐어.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돌을 굴릴 클라운
아스트로
언노운입니다. 가자!
헤이 들어봐.
신의 노래 없는 인간의 이야기, 신을 받고 죄로 벌받은 이야기, 운명을 받아들이는 인간의 이야기, 벌을 받고도 행복한 인간의 이야기.
헤이 들어봐. 헤이 들어봐. 헤이 들어봐.
매일매일 돌을 굴려 배우는 시지프스처럼 무대 위에 돌을 굴려 지금도
지금도 어제도 오늘도 오늘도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게 채워질 거야. 이야기가 시작된다면 다시 돌이 굴러간다면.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굴릴 이야기는 뭐야?
시지프스 닮은 남자.
알베르 까뮈의 이방인.
자, 그럼 다 같이 굴릴 준비됐지? 다 같이 간다! 하나, 둘, 셋! 스테이지 모든 걸 불태워 뜨겁게 달고 플레이 신나게 높이 최선을 다해 뛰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오늘 여기 지금 우리.